안녕하세요. 얼마 전에 아는 동생이 자기 남편이 해줬다고 아침마다 그걸 먹는다고 그래서 나보고 한번 해보라 그러는데 아유, 하고 싶지 않더라고. 별로 맛있을 것 같지가 않아서. <laughs> 그랬는데 또 그 신랑을 만났는데 하루에 그거를 막 엄청 몇 번씩 해서 먹는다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 예의로 해봤거든. 너무 맛있는 거야. 너무 쉽고. 그래서 그 우리가 얼마 전에 그 순두부 한 거 있지. 순두부 계란탕 한 거 있잖아.
네.
그 거기에다가 그거하고 요거를 아침에 식감 있게 같이 먹으면 진짜 살 빠지는 음식 될 것 같아. 그래서 우리도 해놨더니 딸이 와갖고 엄청 계속 먹고 있네. 칠 때는 소금을 이렇게 되면 작은 양배추 300, 그 다음에 당근 100 했어. 그래서 양배추도 채쳤어요. 채칼을 만만한 게 있어야 돼. 그거 한 10년 이상 썼나 봐.
아,
10년이 뭐야, 한 15년 썼나 보다. 이렇게 하면 여기 한 100g 되거든. 300g, 100g 기준이야. 이렇게 해서 놓을 걸 미리 준비하고, 그 다음에 이거 살짝 식혀가지고 이 배보재기에다 짤 거거든.
아,
소금 한 small tea 정도 넣었어.
예.
아, 물은 내가 한 여기서 한 700에서 800 정도 붓거든. 그러니까 잠길 정도면 돼.
네.
30초만 데쳐. 숨만 죽이면 돼.
어,
그냥 식혀도 되지만 나 같은 경우는 찬물로 한번 헹구니까 좋더라고.
아,
뜨거운 때까지 기다리다 보면 이게 숨이 많이 죽더라고.
이거, 아,
이거 그 라이블 쌤 거 보니까 그 스무디 같은 거 만들 때 쪄가지고 찬물 샤워를 시키는 거를 얘기하시더라고.
예.
이걸 이렇게 넓게 펴. 그냥 이렇게 펴서 많이씩 하지 말고 그 저것처럼 돌돌돌 말아.
계란말이처럼.
돌돌돌 말아서 이 면적을 넓게 해. 그렇게 해갖고 이거를 갖다 이렇게 짜면은 되게 쉬워.
오, 오, 잘 나온다.
응. 자, 이렇게 짰거든? 짜면 이렇게 아삭아삭 한단 말이야.
예.
여기다가 까나리 한 숟갈, 들기름 한 숟갈.
이렇게 간단한 것 같지 않았는데 되게 성의 있었는데.
그렇지. 음식은 되게 성의 있어.
예, 예.
먹어보면 어떻게 이걸 했지? 그러는 거야. 근데 만드는 법은 이렇게 간단하다.
오,
그래서 하여튼 그날 이후로 지금 안 떨어뜨리고 먹는 거야. 그날 그 배운 이후로.
와.
근데 걔도 이 액젓을 받아서 그걸로 남편이 요리를 하더니 그렇게 맛있다고 그러더라고. 좀 먹어봐, 맞아.
어머머야, 어머야.
먹어봐. 소리 죽이지 않니?
음,
너무 맛있지?
어머, 이 아삭아삭한 게, 어머.
간도 딱 맞지? 너무 맛있어, 이거.
아니, 이거 뭐 세 개밖에 안 들어갔는데 한 11개 들어간 것 같아요.